오늘의 콘텐츠, 핑맨님과 총능아분들이 주최한 마크 배그. 이번에 감사히 초대를 받아 감제이를 포함한 20명의 다양한 스트리머분들이 참가했으며, 과연 이 마크 배그에서도 제이는 살아남을 수 있을지?
와, 와, 진짜 되네? 어? 예? 아, 우와. 왜 나 언제까지 내려가? 저 어디까지 가요? <laughs> 저 여기 내려가고 싶어요. 내려주세요. 오케이. 어? 낙댐 있네? 요사 되게 잘 됐다. 근데 뭐 딱히 있는 게 없네요. 야, 뭐 하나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나 템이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이거 맞아? 원래 이런 거예요? 아, 오류로 상자에 템이 없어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쵸? 아, 놀래라. 네, 시작합니다. 좀 날아다니면서 위치 좀 보자. 여기가 아파트구나. 이쪽에 리포보카고, 여기가 밀타고, 밀타파워고. 요 근처에 잠깐 내리죠. 아, 이렇게? 어우, 3렙 투구. 메인 웨폰을 1번에 두고 2번에다가 다른 걸 두면 되겠는데? 이건 뭐야? 아드레날린 주사기? 오우, 쉣. 5탄이지? 5탄총을 얻었네요. 저격 탄창 얻었고, 2렙 투구, 소염기, 탄낙차를 계산해보라 하시네요. 탄낙차를 계산하지 않아도 되는 캐릭터를, 아니, 총을 하면 되겠네. 아주 좋은 아이디어예요. 붕대. 오, 아까 보니까 낙댐이 좀 만만치 않았어서. 요 근방이었죠? 잡았고요, 하나. 행돌님이시네. 아유, 죄송합니다, 행돌님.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행돌님 템 좀 볼까? 오우, 탄도 많이 들고 계시네. 아, 갑바 입고 계셨구나. 아, 헤드 따기 잘했다. 헤드 까서 이겼다, 이거. 여기 있네요. 빅헤드님 컷! 가방! 가방을 얻었다. 자주 경기 한번 해주고요. 와, 엄청 많이 들고 계셨네. 카구팔. 네, 들어가 볼까요? 어디 계신가? 어, 참아? 참아. <laughs> 참아봐. 되게 바쁘셔, 다들. 안 돼! 와! 총알 없어서 질 뻔했다. 와, 진짜 총알 없어서 질 뻔했다, 방금. 아, 진우님 너무 잘하셔. 다 죽여. 계신가요?
아! <laughs> 이미 올라와 계셨네. 어? top5 안에 들었다. 나이스. 6등 아니냐고? 5등이에요. 6등이야? 까비. 왜 6등이야? 4명 남았는데? 어? 왜 5명이야? 아, 핑맨 형 빼야지. 핑맨 형을 빼야지, 님들. 핑맨 형이 플레이어가 아니잖아요. 가롬님, 이분이랑 진우님. 와! 가롬님을 잡았어? 야, 아찔하네. 아싸, 미션 성공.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아, 이번 판?
블루치버 형? 아, 한 판 더 하나 보다.
블루치퍼요?
아, 블루칩이 있구나 애초에.
이제 살릴 수 있는 거잖아.
찐막이다, 찐막.
가자.
좋은데요?
<laughs>
팀을 섞어?
<laughs> 아니, 벌써 네 분이?
<laughs>
무슨 미팅이냐고.
애당초 맞음?
오케이, 막판이다, 막판.
저 어디로 가나요?
가던데 가죠?
가던데?
오케이 오케이.
아, 가던 대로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엥? 누구 내린 건가?
이서님 내렸는데?
아니요, 저 지금 땅에 있는데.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뭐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저 아직 안 내렸는데?
아, 아니 뭐야? 하루야, 너 왜 시작 지점에 있어?
몰라요. 이거 뭐라 해야 돼 이거?
<laughs>
아니 모른다 그러면 난 뭐라 해야 돼?
아, 버그 걸려서 나 아까 갇혀가지고.
아, 그거 버그 때문에 데려다 달라고 하면은 될 것 같은데요?
말하면 되지 않을까요?
여기 어디야?
아, 이상한 데 떨어짐.
자, 뽀닥 박치기! 노잼사!
유람씨가 브이믹스 1등 했다고 좀 거만해지셨네요. 아무리 그래도.
저요? 저 아무 말도 안 하죠.
오른님은 결승.
그냥 이거는 싶었던 거 아닌가요?
사과하세요.
그러니까.
사과하시죠.
아니야. 그 정확히는 샘내는 거지. 아무래도. <laughs> 아무래도 흥치뽕인 거지.
아,
난 1,000만 원 벌었지 이런.
부럽다. 근데 우리 유람이가 회식 거하게 쏘기로 했거든요.
그럼요. 제가 맘스터치 쏘겠습니다.
아, 맛있겠는데요?
그 오른님 아무리 거하게 써도 1,000만 원 안 되는 거 알죠?
네. 아, 근데 레보스가 제대로 맛있는 데로 예약한다 그래가지고 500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
아, 그분은 왜 꼽사리를.
아, 우리는 가족이니까.
아.
근데 뭐 지금 여기 안 계시니까.
아, 꼭?
그래? 그럼 어디 말해봐.
아니 그치.
제가 말하면 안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 이서님 노래 잘 들었어요.
아, 이거 좋은데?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모르시잖아요. 무슨 노래 했는데요?
인스타그램 파생어 아닌가요?
<laughs> 아니 그냥 거짓말을 그냥 입에 달고 사네?
로토님 실망이 커요.
아, 저 노래 커버 뭐였는지 일절해 보세요.
죄송.
근데 죄송한데 그거는 저도 몰라요.
<laughs>
니마.
<laughs>
<laughs> 가방!
아, 너 그래, 너 가방이라고 빨리 와.
가방 가방!
여기 털려 있는데?
저희가 털었어요, 저희가.
잠깐만.
여기 먹으면서 왔어요.
가방.
너 가방이라고 그래.
그래, 너 이름. 너
아니,
<laughs>
포켓몬인 거지?
이젠 헷갈려. 뭘 말하고 싶은 건지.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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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가방, 가방.
가방 가방.
포켓몬인 거지? 근데 이거 치면 싸움인데?
제가 아주
어떻게 할까요? 돌까요 크게?
이거 돌아서 이쪽으로 그냥 가버리죠. 저희 지금 아직 시간 있으니까. 아니면 가방만 보내볼까요?
그 전력 손실 제로긴 해요.
가방?
아이, 혹시 모르니까 가방만 보내보는 것도.
이봐라. 가방.
<laughs> 아 미안, 듣고 있었구나. 아 미안하다.
구탄 있는 사람. 구탄.
가방이야.
<laughs> 아니, 이제서야 발견한 거야?
본인 이름을 그렇게 야리꾸리하게 부른다고?
3렙 스파커 나이스.
아, 축하드려요.
루트야 빨리 와.
응?
너 빼고 다 출발했어.
가고 있어.
어?
아니야, 거기 있어 그냥.
네.
같이 쏘죠? 쏠 거면.
같이.
쏠 때 말해주세요.
이거 여기 다이아 갑바 준비.
저기
다음 돌에서 쏠게요.
잠깐만, 저 지나가면은
한 대.
아 장전.
또도가스 온.
까비.
저기 엄호해준다. 핑 찍은 쪽 집안에 다이아 갑바예요.
어디서 도와주는 거지?
저 이거 왼쪽으로 돌게요. 안전하게. 저 이미 집을 먹어버려서. 저희도 이 집 먹죠 그럼. 저만 바깥쪽에 있고 다들 들어가시고.
오케이. 슬슬 렉 걸리네.
잘 쏘는데 저기?
핑맨 형인 것 같아요. 쏘는
삼뚝이라서.
우리 서클 봐라. <laughs>
와, 근데
와.
저희 이거 능선 먹고 위로 올라가서 찍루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때요?
가보자 한번.
작업해줄게요.
Let's get it.
저희 바로 앞에 있어요. 핑 찍은 쪽 들어가실 동안 그럼 제가 마지막까지 남을게요.
제가
저 그래서
오케이,
앞에
앞에 연막 치면서 갈게요.
알겠습니다.
라인에 연막 다 칠게요.
잠깐.
들어왔습니다. 어우, 렉.
천천히 천천히. 저희 왼쪽 가게도 한 팀이거든요.
우측에도 있다.
이거 할만해요 이러면.
네. 아, 봤다. 저기 있다. 여기 밑에 있어요, 여기.
네.
우리 뒤에.
뒤에
아!
거의 정리돼요?
한번 해볼게요. 아 반대에서 쏜다.
아, 와, 따다다닥 박히네.
와.
오.
뭐야? 아, 이거 뭐야? 왼쪽 팀 뭐야?
여기도 팀이 있었어.
아, 할 수가 없었어.
아, 다 죽었다, 우리. 근데 저희가
아.
엄폐가 너무 없었.
보니까 양각이었어요, 딱.
왼쪽 오른쪽 딱 그 중간이라.
맞아요. 아, 너무 양각이고.
자리가 안 좋았다.
근데 뒤 잡고, 오, 그렇지!
아, 야, 와,
오! 와! 아, 좋았는데, 까비.
쉣. 또 발릉아야?
총게임 하던 사람들은 다른가 봐.
확실히,
역시 에임이 달라.
잘한다.
네.
어.
와.